이 미사일은 아닐 거잖아요, 그쵸? 살짝 뒤로 빠져볼게요. 이 미사일을 두 발 발사하는 거 아니겠죠? 해볼까요? 오! 오, 뭐야? 안녕하세요, 지니의 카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캐논9을 리뷰해 볼 건데요. 이게 미사일 두 발 동시 발사라고 다소 생소한 느낌의 아이템입니다. 이거 미사일 두 발 동시에 발사하면 황금 미사일과 같이 그냥 슝슝 날아가서 팡! 풍선의 효과를 무력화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들고요. 아니면 앞에 피격할 수 있는 사람이 두 명 이상 있으면 그렇게 한 명씩 샹샹 이렇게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건지 조금 저도 궁금합니다. 저도 사실 이런 차를 보고 야, 이거 무슨 이런 템이 다 있냐 하면서 <laughs> 안 탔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오늘 리뷰 처음 해보면서 한번 같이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캐논9 일단 능력치는 미사일 두 발 동시 발사 있고요. 그 다음 물팍 재빨리 탈출이 있네요. 그리고 아이템 슬롯은 3칸입니다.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좋은 카트바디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럼 일단 미사일 두 발 동시 발사 이게 어떤 건지 캐논9 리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자, 시작합니다. 오, 되게 떨리네요. 갑니다. 미사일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살짝 뒤에서. 아이고, 이거 계란 파티네요. <laughs> 오케이. 미사일을 좀 먹어보고 싶은데 이 미사일은 아닐 거잖아요, 그쵸? 살짝 뒤로 빠져볼게요. 이 미사일을 두 발 발사하는 거 아니겠죠? 해볼까요? 오! 오, 뭐야? <laughs> 와, 이거 뭔가요? 아, 이렇게 되는 거구나. 그럼 1등 미사일은요? 아, 1등 미사일은 한 분한테만. 와, 되게 신기하네요. 아, 그럼 만약에 한 명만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? 앞에 피격할 사람이 한 명밖에 없으면. 자, 한번 해볼게요. 미사일 하나 얻어야 될 것 같은데. 아이고, 아이고. 오케이, 미사일 얻었습니다. 한 명밖에 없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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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한 분, 한 분, 저기 가고 계시고요. 한 분, 저 한 분만 계실 때는 어떻게, 터지!
<laughs> 자, 볼게요. 한 분. 어이구. 아, 한 분이면 한 분밖에 안 맞네요. 그런데 여러분이 계시면 이렇게 두 발 동시에 쓸 수 있는 거예요. 오, 되게 좋은데요? 되게 좋은 거 맞나? 아, 그 신기해서 좋은 건가? <laughs> 이런 게 있네요. 근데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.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신기하긴 한데, 저는 뭐 두 발로 되어 있는 그 미사일이 있을 줄 알았어요. 근데 그런 게 아니네. 일단은 두 발 동시에 발사되는 게 지금 신기하긴 해요. 근데 좋은지 안 좋은지는 좀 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판 시작합니다. 어우, 미사일이 두 발 나가는 게 되게 신선해요. 출발합니다. 살짝 중위권으로 출발해가지고 미사일을 많이 먹어보도록 할게요. 오케이. 오케이. 캬. 아, 이거 좀 약간 뭐 쾌감이 있어요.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, 이거를. 남들이 할 수 없는 이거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? 그 권총으로 치면 쌍권총 들고 있는 그 영화 같은 거 혹시 뭔지 아시나요? <laughs> 너무 옛날 사람인가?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원래는 권총을 한 발씩 이렇게 쏴야 되는데 쌍권총, 오 뭐야, 오 뭐야. <laughs> 오, 알을 저렇게 많이 넣고 가셨네. 아, 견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이구. 오케이. 이거 맞춰드리고, 오케이. 물도 있거든요. 약간 쌍권총 쏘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요? 약간 그래요. 좋습니다. 이 타격감이 좋아요. 아이고, 번개. 앞에 1등분을 충분히 견제를 해주신 다음에 그 중위권을 확보, 아이고, 이거 떨어뜨리게 하는 게, 오, 이거 좋았습니다. 떨어뜨리게 하는 걸 제 목표였거든요. 자, 빨리 오세요. 그래야지 제가 미사일 먹습니다. 빨리 와주세요. 좋습니다. 갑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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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앞으로 가주세요. 좋고요. 미사일. 좋습니다. 더블 샷. 어이구, 더블 샷이었는데 더블 쉴드를 쓰시네. 여기서 하나 더. 오케이, 오케이. 좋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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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발. 두 발, 두 발, 두 발. 두 발, 두 발. 앞으로 오세요. 세 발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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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아, 하나는 삑사리가 나네요. 이렇게 치면. 와, 장난 아니네요, 이거. 타격감 장난 아닙니다, 이거. 스트레스 풀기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방금처럼 미사일을 3개 먹었잖아요? 그러면은 거의 한 6명을 공격할 수 있는 거예요. <laughs> 이거 한 개인전에서 이 차를 한 두 분이 타시잖아요? 그냥 미사일 난장판 됩니다, 이거. <laughs> 자, 다음 판 시작합니다. 출발. 이번에도 역시 중위권으로 출발해서 미사일을 좀 많이 먹고 앞에 있는 분들을 쏴보도록 할게요. 오케이, 미사일 갑니다. 3, 2, 갑니다. 더블 샷! 오! 더블 샷! 뭐야. <laughs> 차가 좀 느린 편인가요? 이게 지름길은 안 올라가지는데. 아, 치명적인 단점을 발견했어요. 아. 자, 일단 좀 더 달려보도록 할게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팀전에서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팀전에서는 같은 팀한테는 미사일이 안 통하기 때문에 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제한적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개인전에서 써야 되는 카트바디인 것 같아요. 오케이, 선두권까지 왔고요. 아, 미사일이 나와야 되는데 점프돼서 공격템 써주시고. 저도 맞았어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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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러면 늦습니다. 지금 8등이에요. 아, 이거 이러면 조금 위험하거든요. 자, 따라가는 거 보여드려야 되겠죠? 자석 먹고 한번 쭉 따라가 볼게요. 아이고, 부스터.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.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. 오케이. 앞에 보이거든요? 오케이. 너무 급할 필요 없어요, 아이템전은. 금방금방 따라갑니다. 여기서 왠지 물폭탄 하나 맞을 것 같거든요? 오케이, 좋습니다. 타이밍 좋았고요. 왠지 이대로 가면 1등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 커브 돌아주시고. 오케이. 다 막아주신 다음에 쉴드 2개. 이대로 1등으로 들어가겠죠? 깔끔하게 나이스 샷. 꼴찌에서 1등으로 치고 나오는 거 보셨죠? 오, 충분합니다. 일단 아이템을 봤을 때는 개인전에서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더블 샷으로 확확 날리는 게 쾌감이 좋은데 그 쾌감을 느끼려면 맞는 사람들이 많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팀전보다는 개인전을 추천드립니다. 2, 1, 출발합니다.
오케이. 여기서도 살짝 아웃코스 타면서 중위권으로 나갑니다. 미사일을 먹어야 되거든요. 미사일 제가 한 3개 정도 모아가지고 한 번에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미사일. 어이구, 미사일이 나와야 되는데 1등 너무 멀리 가시면 안 돼요. 잡아드려야 되겠죠? 자, 아이템을 충분히 바꿔가지고, 어이구 어이구, 미사일을 많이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사일이 잘 안 나오네요. 오케이. 오케이, 미사일 하나 나왔고요. 1등 양보로 잡아주시고, 나이스. 미사일 2개, 3개. 자, 갑니다. 요거 하나 조준해가지고 샤샤샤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앞에 좀 많이 몰려가고 계시거든요? <laughs> 아, 이거 마음이 급한데 이런 거 맞으면 안 되는데. 자, 그 해변 구간으로 빠져나오면은 제가 미사일 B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케이, 좋았고요. 자, 갑니다. 와, 이 쾌감이 장난이 아닙니다, 이거. 와. 자, 일단은 1등이 조금 멀리 계시기 때문에 저분을 조금 공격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미사일 하나 있고 쉴드 하나. 저분 따라갈 수 있을라 모르겠다. 물거리도 안 되고요, 지금. 미사일 장전한 다음에 오케이, 좋습니다. 오케이, 뛰었고요. 바나나 하나 놔주시고 1등으로 마무리 해야 되겠죠. 좋습니다. 뭐 디펜으로도 재밌지만 러너로 또 충분하다는 걸 보여드려야 되겠죠. 뭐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펀카로 타기 되게 되게 좋은 차인 것 같아요. 미사일 두 발 동시 발사라는 게 저는 그 리뷰하기 전에 몰랐는데 이게 되게 쾌감이 있고 좋네요. <laughs> 아무튼 제보해주신 나상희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저는 이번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뿅!